여러분 재분류 상황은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자, 여러분 처음 볼 때 우리가 그죠? 얘에서 일로 분류가 달라지거나 변경되거나 또는 여기서 이렇게 달라지는 경우 이게 두 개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이 나가서 이쪽으로 가거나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이 상각원가 금융자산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이 상각원가 금융자산이 뭐로 가냐면 단기손익 금융자산으로 가거나 또는 상각권 금융자산이 뭐로 기타 포괄손익으로 가는 경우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다는 얘기였죠. 그래서 둘, 둘, 둘 이렇게 있는데 이 분류 기준 만들 때 여러분 여기 왜 이렇게 좀 더 이만큼 와야죠. 이만큼 와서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구분을 짓는 이유가 있었어요, 여러분. 얘네 둘은 당기 말까지, 그러니까 재분류 전까지는 기말에 뭐냐면 공정가치 평가를 하는 거고, 그죠? 그리고 얘는 공정가치 별도의 평가를 하지 않는다라는 게 좀 다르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재분류했을 때 재분류 손익을 인식할 거냐는 문제가 생겨요. 자, 여러분, 이 중에서 재분류 손익이 발생하는 건 어느 경우에? 그렇죠. 지금 보려면 첫 번째 거 봐. 첫 번째 거. 뭐야? 상각후원가 측정 범주에서 단기손익 범주로 재분류할 때. 이 말은 기말에 공정가치 이제까지 평가 안 하다가, 자, 내년 초부터 공정가치 평가 하는 자산으로 바꿀 거예요. 그게 바로 재분류 손익이 생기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가 또 3번. 기타 포괄손익도 그렇죠, 여러분. 이것도 재분류 손익이라고 여기서는 얘기하지만 어쨌든 단기 손익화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재분류 손익은 단기 손익을 인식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으로 있다가 그러면 그동안의 평가손익은 다 기타 포괄손익 누구에게 평가손익으로 쌓여있겠죠? 이거를 뭐로 바꿨을 때? 단기손익으로 바꿨을 때. 그렇죠? 자, 다시 여러분 결론. 재분류 손익이 발생하는 경우는 어느 경우 생긴다, 여러분? 얘가 뭐로 넘어가거나 단기손익. 응? 여기는 기타 포괄손익에 있던 거를 정확하게 기타 포괄손익 누구에게 있던 금액을 단기손익으로 하거나 또는 그동안 공정가치 평가 안 했으니까 여러분 평가손익이 없었어. 근데 이제 새롭게 공정가치 평가하겠다고 옮겨가는 거죠. 그것도 단기손익으로 가는 공정가치 평가. 그렇기 때문에 요때가 재분류 손익이 생긴다라는 얘기지. 다른 애들은 재분류 손익이 생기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런 개념이다. 그래서 자, 그래서 자, 1번. 자, 상각후 원가에서 당기손익 한다라고 했죠, 여러분? 자, 볼게요, 여러분. <coughs> 자, 보지만 상각후 원가 금융자산의 총 장부 금액을 제거하고 거기에 딸려있는 누구 없애야 되는 거예요? 손실충당금. 이게 이제 뭐냐면 전기 말의 상각후 원가였죠. 이거를 재분류를 합니다라고 하면 나 얘로 이제 새롭게 인식합니다라고 돼 있죠. 이게 바로 X2년 1월 1일자에 어느 가치를 의미하는 거다, 여러분? 공정가치를 의미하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여러분, 상각 후 원가와 새로운 공정가치의 차이가 존재하겠죠. 그 존재하는 차이가 바로 어느 곳에 반영되는 손익이다, 여러분? 재분류 손익에 들어가는 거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재분류 손익이 중요한 이유가 이게 바로 어느 손익화되기 때문에, 단기 손익화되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죠. 이게 단기 손익 한다 이거죠. 그럼 여러분 자 보세요. 아까 저 재무상태표 잠깐 보시면은 AC 금융자산이 91,206원과 3,000원이죠, 여러분. 91,206원과 손실충당금 3,000원 해서 88,206원짜리인데 새로운 공정가치 얼마로 나는 가겠다? 9만 원이에요. 전기말과 이제 똑같으니까 9만 원으로 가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갭 차이가 얼마가 발생하니까 여러분? 1,794원만큼이 앞으로 당기 손익으로 인식한 재분류 때문에 인식하는 금액이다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분류하시고. 자, 이렇게 됐고, 두 번째. 상각후 원가와 기타 포괄손익. 자, 여러분, 그 동그라미 2번과 동그라미 4번은 잘 보시고, 여러분. 얘는 둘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여러분, 동그라미 2번과 동그라미 4번은 이걸 이렇게 분류하거나 또는 얘를 이렇게 분류할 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 둘의 특징은 뭐냐면 재분류로 인한 손익은 발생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특히 단기 손익은 발생하면 안 되지. 아, 물론 이런 손익은 생기지, 기타 포괄 손익. 근데 아시겠지만 이 손익이라는 게 단기 손익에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2번은 그 소리죠. <coughs> 그렇죠? 이거 없애. 그렇죠? 여기에 딸려있는 손실충당금도 같이 없애고, 자, 새롭게 재분류되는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 공정가치만큼 가고, 여기에 딸려있는 뭐로 바꿔라? 금융자산의 평가이익으로 바꿔라 이 소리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 동일하게 91,206원 여기에 딸려있는 손실충당금 없앱니다.
그리고 새로운 공정가치 9만 원. 그리고 평가이익에 기타 포괄 손익화된 금액으로 치면 얼마짜리가 평가이익이냐면 1794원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정리하라. 그래서 재분류된 손익이 없고요, 여러분. 얘네는 그냥 서로 상각원가 금융자산을 없애면서 마치 처음부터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을 취득한 더 보유한 것처럼만 회계처리를 옮겨주면 되는 거죠. 자, 3번. 아, 이거 4번하고 연결할게요. 4번하고 연결하니까 2번하고 4번하고가 여러분 서로 간에 맞바꾼 거니까 그냥 4번을 바로 할게요. 자, 이번에는 누구를 없애느냐? Fair value OCI의 공정가치 없애고 거기에 딸려있는 금융자산의 평가이익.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9만원에 평가이익 1794원. 그러면은 처음부터 <coughs> 상각원가 금융자산이 있는 것처럼 AC 금융자산은 얼마로 잡아놓고 91,204원에 여기에 딸려있는 뭐를 추가로 인식한다? 손실 충당금을 인식한다. 그래서 얼마야? 3,000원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1790, 91,206원이죠. 네, 이렇게 해서 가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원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서 그게 이제 네 번째 거고. 그래서 여러분 2번, 4번은 서로 간의 대칭이라고 그랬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2번, 4번 상황에서는 절대 손익이 발생하면 안 된다. 단기 손익이 발생하면 안 되고 서로 간에 처음부터 이 재분류로 인해서 발생하는 자산을 취득한 것처럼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럼 마지막에 동그라미 3번 볼까요? 기타 포괄 손익에서 단기 손익 범주로 재분류할 때. 이런 얘기죠? 자, 여러분. 자, 지금 하는 건 이거죠. 여기서 이걸로 바꿀 때라는 얘기죠. 그렇죠? 바꾸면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러면은, 자, 이게 1794원이고 여기가 똑같이 9만원. 9만원, 9만원이고 이 금액이 이제 뭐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단기 손익이지. 이게 재분류 이익해서 얼마? 1794원. 이 금액이 1은, 그렇죠. 얘가 1로 갔고, 딸려있는 이 금액은 단기 손익화된 거죠. 그래서 이 금액은 여러분 재분류 손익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기타 포괄 손익을 없애는 거죠. 없애는데 우리가 향후에 단기 손익 금융자산으로 계속 끌고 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와 관련된 손익은 모두 다 단기 손익화 시킨 거죠. 자, 그러면 6가지 중에 지금 뭐만 안 나왔어요?
당기손익 금융자산이 이쪽으로 넘어가거나 당기손익 금융자산이 AC로 넘어갈 거죠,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보실 거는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는 첫 번째, 당기손익 금융자산과 관련된 그동안의 평가손익은 이미 당기손익화돼 있죠. 이렇게 넘어가더라도 과거에 인식한 이자나 평가손익 같은 거는 다시 환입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가 넘어올 때 특징은 얘는 과거 손익을 다시 불러들이거나 다시 계산하지 않는다. 그죠? 넘어올 때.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봅시다. 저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아니, 지워버렸다. 아이씨. 아이씨, 아무 생각 없어가지고. 아이, 죄송합니다. 이거를 이걸로 바꿀 때. <coughs> 여러분, 자, 한번 해볼까요? 뭐가 없어지냐면, 이게 없어져야겠죠? 이거 얼마가 돼요, 여러분? 9만원. 그리고, 여기는 뭐가 생겨야 돼요? FB, OCI. 그렇죠? 얼마? 9만원이죠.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딸려있는 거 뭐 인식해야 돼요? 이거 인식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새로운 공정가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새로운 공정가니까 얘 가지고 뭘 다시 계산해야 돼? 그렇지. 다시 계산하는 거야. 응? 왜냐면 이게 여러분, 얘를 매각하고 처음 산 것처럼 보니까 이 금액이 새로운 거야. 그래서 아까 뭐 취득원가, 뭐 아니, 저 액면금액 10만 원, 그다음에 뭐 표시이자 4천 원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새로운 유효이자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러분, 얼마? 그거고 또 뭘 잡아야 돼요, 여러분? AC 얼마 여러분? 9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뭐예요? 새로운 유효이자를 계산해야 되죠. 여러분 조심하실 거는, 자 봐봐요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는 새로운 유효이자를 계산해야 안 해요. 여러분 얘 대신에 이걸로 갈아타면 이걸로 상각했을 때 계산된 유효이자율과 요자산으로 분리했을 때 유효이자율이 서로 다를까요? 같아요. 그렇지. 이거는 계산하는 게 아니야. 새로운 게. 그래서 기존 거 유효이자를 계속 쓰면 되는 거죠.
공정가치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그렇죠? 예, 그런 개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1로 바꿨다고 해서 이주이자를 다시 계산할까? 아니죠. 그래서 그런 의미가 새롭게 계산된 유효이자율이 필요한 거는 얘네들에서 갈아타면 앞으로 얘는 상각을 안 해왔잖아요, 여러분. 근데 얘는 상각을 하셔야 되잖아. 남은 기간 동안 상각해야 되니까 새로운 이자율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거기까지 여러분, 거기까지 해서 잠깐 보고 잠시 쉬었다가 나머지 부분을 조금만 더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쉬었다 하겠습니다.